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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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이고 너무 많아. 응? 누들핏. 깻잎 넣어 먹어볼까? 맛있을 것 같은데? 핫! 고기도 얹고 고기 고기 한 입. 음. 진짜 육개장 같다. 이 트레이드마크. 음. 가지고. 아. 다들 복분자 좋아하시나요? 괜찮아? 음. 그 액막이 명태 그 막 그 문 앞에 붙여놓잖아요. 그래서 샀거든요. 그 막 그 뭐야 그 당장 달아야겠다. 너무 귀엽다. 건강운과 재물운. 깜도 좋아. 깜도. 오. 이십. 아, 개구리 왕눈이 아시나요? 음료수 같다. 이거 이거 섞으니까 맛있는데요? 같이 나요 맛이. 아니 안 취하네. 나 원래 혼자 반병 먹어도 취하는데. 십오 도.